무시무시한 귀신 이야기를 더 무섭고 재밌게 전해주는 그 나라엔 그 귀신이 산다. 그그귀산. 안녕? 난 귀신이 무서운 토끼, 귀신 이야기꾼 쪼이야. 오늘도 무시무시한 귀신 이야기 들려줄게. 그런 이야기가 있어. 신비한 분위기의 숲속에 예쁘게 생긴 도서관이 보인다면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는 이야기. 그리고 혹시라도 들어가더라도 절대로 그 도서관의 책을 읽으면 안 돼. 한 여학생이 있었어. 평소에 호기심 많은 성격의 그녀는 어느 날 평소에 가지 않던 길로 가보기로 했어. 새로운 길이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거든. 새로운 길을 걷다가 보니 나무가 우거진 숲이 보였어. 아늑해 보이기도 하고 신비로워 보이기도 하는 숲이었지. 여학생은 신비로운 숲의 매력에 끌려 숲 사이로 난 길로 들어가 걸으며 여기저기를 둘러봤어. 나무가 우거진 숲은 그녀의 호기심을 채워주기에 충분했지. 그렇게 길을 따라 걷다가 한 건물을 발견하게 됐어. 숲속에 있는 그 건물도 숲만큼이나 신비로운 분위기를 내뿜고 있었지. 여학생은 잠시 그 건물을 쳐다보다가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지. 낯선 장소에서 나타난 낯선 건물이지만 그만큼 여학생의 호기심을 강하게 자극했거든. 건물 안에 들어가자 넓은 공간이 보였고 그 공간은 책장과 책으로 가득 차 있었어. 마치 도서관 같았지. 그런데 신기한 게 있었어. 책장에 꽂혀있는 책들의 제목이 모두 누군가의 이름으로 보인다는 거였지. 사람의 이름이 제목인 책들이 가득한 곳. 어찌 보면 수상해 보이기도 했지만 여학생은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책을 하나 꺼내들어 읽어보기 시작했어. 그러자 놀라운 일이 시작됐어. 한 남자의 인생이 보였어. 그 남자는 한 여자를 사랑했지. 사랑하는 여자와 평생 함께하기 위해 프로포즈를 했어. 그리고 둘은 결혼하게 되었지. 남자는 곧 자신을 닮은 아이를 얻게 되었어. 남자는 나이를 먹었고 사랑했던 여자를 먼저 보내게 되었지. 그리고는 자신도 긴 잠에 빠져들게 되었지. 책의 내용은 그렇게 끝났고 남자의 모습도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 여학생은 책을 덮으며 여운에 빠져들었어. 평생 처음 겪어보는 신비로운 일에 가슴이 설레기도 했지. 여학생은 다시 사방을 가득 메우고 있는 책들을 둘러봤어. 이곳은 다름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책이 모여있는 도서관이라는 것을 깨달았지. 여학생은 여기저기 꽂혀있는 책을 꺼내 읽었어. 다양한 사람의 인생을 경험해보는 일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지. 그런데 다양한 책을 읽고 난 뒤 만족한 여학생의 눈에 이상하게 익숙한 게 보였어. 그것은 바로 자기 이름이 써있는 책이었지. 여학생은 문득 두려워졌어. 여기 책에 이름이 적혀있는 사람들은 모두 죽었는데 자신의 이름을 발견하게 되니 뭔가 섬뜩한 느낌이 들었어. 이게 진짜 내 이름이라면 이 책에는 자신의 죽음이 적혀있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말이야. 여학생은 자신의 죽음이라는 공포를 느끼며 두려워했어.
하지만 결국에는 호기심이 공포를 이기게 되었지. 결국 여학생은 자신의 이름이 적힌 책을 꺼내서 읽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 순간 그동안 신비로운 느낌이었던 건물은 음산하고 무시무시한 기운을 뿜어내기 시작했고 펼친 책에서도 죽음의 기운처럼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 여학생은 너무 무서웠지만 책을 닫을 수조차 없었어. 그저 벌벌 떨고 있던 그때 책에서 무시무시한 괴물이 꾸물거리며 나오기 시작했어. 여학생은 공포에 질려 움직이지도 못하고 괴물을 바라보기만 하고 있었지. 괴물은 무시무시했어. 여학생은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그대로 괴물에게 먹혀버렸지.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건물은 원래대로 돌아갔어. 숲속에 있는 신비로운 건물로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며. 그리고 책장에는 여학생의 이름이 적힌 책이 추가되어 있을 뿐이었지. 친구들, 내가 들려준 이야기 꼭 기억해. 낯선 도서관이 보이면 그 도서관이 아무리 신비로워 보여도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 그러지 않으면 너의 이름이 적힌 책이 그 도서관에 생길 테니까. 어때? 무시무시하지? 앞으로도 무시무시한 귀신 이야기를 재밌게 전해줄게. 앞으로도 함께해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